되느냐. 게으르고 악한 종이 돼서 손이 묶여서 이를 갈며 슬피 우는 그곳에 가게 되든지, 지옥이거든요. 아니면 어떻게 되느냐. 단체 집에 간다 그랬죠, 제가. 아우, 저기 좀 비켜봐. 아우, 저기 비켜봐. 좁아가지고 단체 집이 있어, 천국에. 단체 집이야. 어? 단체 집이 있다니까? 그럼 이렇게 이만한 뭐가 있어. 뭐 이거 여기는 으리으리하지. 뭐 대리석이 뭐에 이쁘지. 거기는 막 옛날 그 MBC 전원일기라고 드라마 있거든요. 시골. 거기 회관이잖아요. 회관 그런 데 모인 것 같으면서 막 이렇게 좁아가지고 아우 좀 비켜봐 좀. 아우 막 이러고 있어서 여기 지옥인가? 주님 보여주시고 여기 지옥인가? 천국은 천국이야. 턱걸이로 턱걸이로 구원받았어. 겨우겨우겨우 구원받아가지고 옷들도 팍팍팍팍 해야 되잖아. 세마포나. 우리 여자들은 웨딩드레스 입거든요. 예수님의 신부니까. 근데 누리끼리 하고 회색이야. 그러니까 빨래를 한 몇 달 안 한 것 같은 세마포 입고. 그러니까 뭐라 그랬어요? 어떤 집사님이 어머 목사님 안녕하세요. 목사님 오셨네요. 그러니까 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창피하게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곽 목사님 거기서 곽 목사님 성도 만나면 이거 얼굴 팔리는 거지. <laughs> 물론 곽 목사님은 하도 하시게 많아서 기도도 많이 하시고 그래서 물론 이쁜 집에 가시겠지만, 이쁜 집에 사시겠지만, 제가 진심으로 얘기합니다. 천국 가면 기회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주님을 위해서 쌓을 업적의 이제 그게 없어요. 업적은 없고 상은 없고 그냥 사랑하고 예배하고 할 일이 많아요. 예, 만약에 우리 박 목사님처럼 뭐 가르치는 걸 좋아한다, 예를 들어 성경을. 그러면 성경 가르치는 일을 할 수도 있고, 예를 들어서 미술하고 싶으셨다 그랬죠. 그림. 그러면 주님이 박 목사님 위해서 아뜨리에를 미리 다 준비해놨어요. 그것도 크리스탈 아니면 금으로 된 아뜨리에. 배 목사님하고 저는 소극장이 있어요, 천국에. 제 건 크리스탈로 만들어졌고 배 목사님은 금으로 만들어졌어. 그럼 언제 보여주셨냐면 배 목사님이 저랑 결혼하기 전에 뭐 2년 전에 이 교통사고가 나서 척추가 완전 나갔대요. 그래서 나는 몰랐었거든요. 나중에 만났으니까 한참 한참 후에 21세기 미션 플랜 때 만났었는데 배 목사님 척추가 완전히 대롱대롱 해가지고 척추 그 병원 의사가 가망이 없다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나보고 기도해 주래. 그래서 기도했는데 제가 성령 불순수를 하거든요. 주님이 하시는 거죠, 저를 통해서. 그래서 척추 났어요. 근데 할 때 그때 천국에 배 목사님 금으로 만든 소극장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때. 우리 사모님은 무슨 암이었죠, 그게?
혈액암인데 집회 때 주님이 우리 저 입신했을 때 예수님이 직접 치유해 주셔서 저희 집회 때 우리 사모님 혈액암인가 그거 나셨어요. 주님한테 누워서 떡 먹깁니까? 창조주신데 뭘 못하십니까? 그러니까 돈 걱정하지 말라 이거야. 제발. 제발 좀. 주님 얼굴 팔리겠지만 하지 말라니까. 돈 걱정하지 말고 주님한테 목숨 바치세요. 주님이 결혼하라 그랬으면 결혼하세요. 돌싱이라 할지라도 주님이 결혼하라고 하면 하세요. 왜? 같이 주의를 해야 되고 주님이 둘씩 둘씩 짝지어 전도 보냈죠? 예수님이 신약에 보면. 그리고 또 뭐예요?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를 이해해야 여러분이 천국 가서도 그 사랑을 이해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남편과 아내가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성령 안에서 알콩달콩 사랑받다가 주님 곁으로 오셔야 천국 시민들과 대화가 통하고 사랑을 교통하는 게 할 수 있습니다. 교통하는 거. 아니면 수준이 안 맞습니다. 수준이 안 맞아요. 수준이 안 맞아. 무슨 말인지 알아요? 수준이 안 맞아서 여러분 못 가요, 천국에. 내가 두려워하는 게 그거예요. 아, 나 그리스도의 방법으로 사랑 더 해야 되는데, 더 사랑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 거지? 주님 어떻게 더 사랑하는 거예요? 가르쳐 주세요. 그래요. 왜? 거기 있는 분들은 하도 사랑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질투도 없고 증오도 없고 다 예수님 같아요. 사람들이. 천국에 있는 분들은. 다 같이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천국 갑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천국 갑니다.
천국의 열매, 아니 성령의 열매 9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자비도 있고 충성도 있고 절제도 있고 온유도 있고 사랑도 있고 쫙 있는데 남편이나 아내를 용서함으로써 자비심을 배우고요. 그죠? 또 부에 처할 때도 있고 빈곤에 처할 때도 있고 자처에 자족하는 비결을 배웠노라. 사도 바울의 얘기처럼 절제도 배울 줄 알아야 되고요. 성령의 열매 9가지가 여러분의 영혼육의 인생에 자연스럽게, 옛날에 누가 그런 말 했는데 자연스럽게 나와야 그때야 비로소 예수님의 신부로서 천국 가실 준비가 됩니다.
일부러 늦게까지 남을 생각하지 마십시오. 휴거가 언제 옵니까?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제 책 보시면 알지만 나의 천국과 지옥의 여정 1권 보시면 나오지만 앞으로 바코드나 손에 짐승표, 칩을 나눠줄 텐데 그걸 받으면 안 되십니다. 그것은 거기에 이제 보면은 무슨 제가 주님이 저한테 보여주신 건 뭐냐면 입신에서 보여주신 거는 이러시는 거야. 너 오늘 어디 볼래? 그래서 세계종말 보여주세요. 이랬어요. 그랬더니 뉴욕인데 이렇게 차가 막 빵빵빵빵 그래서 막 막혀 있어. 뉴욕은 항상 막혀 있죠. 근데 갑자기 이렇게 지진이 나요. 지진이 나는데 어떤 외국 남자가 있는데 약간 서반어 하는 그쪽 라틴계 쪽의 남자인데 눈이 영이 죽어가지고 눈이 있잖아. 이렇게 됐어. 까만 게 이렇게 올라갔어. 그리고 여기에 바코드를 받았더라고요. 이마에 뭐를 받았어. 받았고 이 안에 까만 구렁이가 꽈리를 틀어 있는데 우리 왜 고기 먹고 나면 요지로 이쑤시개로 이빨 치아 이렇게 정리하죠. 그러면서 이렇게 하는 것처럼 아, 나는 이 영혼을 정복했다. 이런 포즈로, 교만한 포즈로 까만 구렁이가 이미 정복했으니까 이제 됐어. 이런 표정으로 있더라고요. 그 남자 안에. 근데 지진이 나고 있는데 그 남자애는 이렇게 가만히 있고 거기에 있고 다른 사람들은 막 올라가. 하늘로 슉슉슉슉 올라가는데 가슴팍에 빨간 성령의 십자가가 있더라고요. 빨간 성령의 십자가가 있는 사람들은 하늘로 슉슉슉슉 쫙쫙쫙 올라가는데 이 남자애는 이마에 요 표 받은 애는 또 여기 구렁이 있다고 그랬죠? 이 눈이 이렇게 돼갖고 못 올라가면은 휴거가 안 되더라고. 그래서 내가 빨리 그때 그 주님이 그거 보여주실 때 머리를 돌린 거야. 이 안 좋은 머리를 막 돌리는 거야. 가면서 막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순서가. 아니 그럼 이게 소위 휴거가 랩처가 그러면 이거 칩을 받고 나서 있다는 얘기네 하고 계산을 했죠. 그나마 그 정도 머리는 되니까 계산을 막 한 거야. 왜 이걸 책에 써야 되니까 이제 썼죠. 물론 휴거에는 두 가지가 있죠. 성경에 보면 하나는 밭에서 누가 일을 하는데 한 명만 데려가고 한 명은 안 데려가. 한 명은 남겨줘. 그런 휴거가 있을 수 있고 들리움이 있고, 또 하나는 뭐예요? 정말로 예수님이 구름 타고 올라가신 그 모습처럼 승천하셨던 모습처럼 구름 타고 오실 때에 영광 중에 오실 때 뭐예요? 그때는 무덤 속에 있던 자들이 다 일어나죠. 그거는 이제 두 번째 휴거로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죠. 우리가. 제가 말하는 휴거는 두 번째 거가 아니라 첫 번째 거. 칩을 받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남편이 있거나 아내가 있거나 또는 앞으로 이제 사역 때문에 결혼을 하시는데, 그죠? 하실 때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했을 때 그것을 100% 순종할 사람하고 결혼하십시오. 안 그러면 특히 이 말세 집안에, 그죠? 힘듭니다.
정신을 바짝 차리셔서 배우자들을 간수하시고, 간수라는 건 뭐예요? 기도로서 성령님의 인도를 받을 수 있도록 하셔야 돼요. 그리고 앞으로 결혼하실 분들은 뭐예요? 목숨을 다해서 주님께 목숨을 진심으로 순교까지 하면서 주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확장할 그런 일꾼을 만나서 결혼하셔야 됩니다. 자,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가 5장을 통해서 몰약을 묻은 손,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라는 우리 진짜 신랑을 맞이하는 그 모습, 죽음을 각오한 가장 값진 것을 주님께 드릴 수 있는 그러한 것을 시적으로 표현한 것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이여, 예수님께서 그 수난을 치르시기 전에도 마리아 그 여인이 비싼 향유를 예수님 머리에 부었던 것처럼 언제나 우리가 주님을 향해서 주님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목숨을 주신 것처럼 우리도 사랑하는 당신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는 신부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사옵나이다. 아멘. 자.